그동안 우리가 잘 몰랐던 또 특별한 소재, 특별한 제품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독일에서 기술 이전을 해와서요. 벌써 수백 건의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정평이 난 세라믹 내 외장재 업체인데요. 가이인터내셔날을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도자기처럼 섬세하고 조각처럼 아름다운 세라믹. 세라믹으로 시공의 품격을 높인 기업이 있습니다. 최첨단 세라믹 마감재를 국내에 공급하고 있는 가이인터내셔날인데요. 세라믹 제품은 흙 자체를 1300도 고온에서 구워낸 것이어서 오염에 강하고 반영구적이란 장점이 있죠. 특히 가이인터내셔날은 제품 종류와 컬러를 다양화했기 때문에 설계자의 의도와 고객 취향에 따라 원하는 색상을 취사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공면에서는 또 어떤 점들이 탁월할까요?
건물 외장재로서 그 건물의 외장에 보통 뭐 돌이나 알루미늄으로 많이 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어떤 세라믹이라는 소재의 그런 돌이나 알루미늄을 단점을 보완하고 가볍고 이렇게 큰 사이즈로 건물의 공장에서 한 유니트로 내 외부와 내부를 일체화해서 공장에서 큰 사이즈로 나가서 현장에서는 바로 걸 수 있는 한 2개층 건물을 한꺼번에 마감할 수 있는 일체화 빌딩 외장 소재입니다. 세라믹 자체가 자연 소재이면서 세라믹은 물을 사용하는 공간이라 우선은 흡수율이 낮아야 되고, 그다음 뭐 칼질에도 표면 손상이 없어야 되고, 그런 것을 세라믹이 충족해야 하는데, 그 전에는 사이즈가 작아갖고 한계가 있어갖고 주방 가구 그런 게 접목을 못 시켰는데, 지금은 대형 사이즈로 박파로 나오기 때문에 가구에 접목시킬 수 있는 겁니다. 주방 가구 예를 들면은 그 마감에 뭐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데, 이건 고급스럽고 그 아주 기능성도 영구적이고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
이 같은 세라믹 제품들은 고온에서 구워냈기 때문에 최고의 단열성을 자랑하는데요. 또 현대 건축물에서 필수적인 소음 차단 효과까지 좋다는 게 커다란 특징이죠. 이러한 기술력으로 가이 인터내셔널은 지금까지 정림사옥을 비롯한 400여 프로젝트를 직접 시공해 왔는데요. 케라이온과 케라트윈 같은 외벽 판넬과 공장용이나 수영장용 특수 타일, 인테리어용 타일 등이 주력 제품입니다. 최근 문제가 많은 전자파를 차단하는 효과를 지녔고 산성비를 비롯한 대기 오염 물질에 노출이 돼도 색상이나 광택의 변화가 거의 없는 아주 특별한 세라믹 내외장재죠.
그래서 하우징 페어를 찾은 고객들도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는 세라믹 주방과 욕실에 대해 높은 관심을 보였는데요.
타일은 저희가 잘 알고 있으니까 예, 고객 그런 면에서는 가구나 외장재에 대해서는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세라믹.
강도 보강을 해서 이제 고층의 외장에도 쓸 수 있지만 이런 것을 이제 내부에다가 주방 가구에다 썼으면 좋겠다는 게 항상 생각이었던 게, 집에서 가끔 만두라든지 국수를 좋아하는데 직접 그 판 위에다가 상판 위에다가 직접 그걸 비벼서 밀대로 밀어갖고 거기서 칼국수를 해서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상판에서 바로 만들어서 바로 조리를 하고 바로 닦아낼 수 있다라는 그런 면이 대단히 아주 특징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뭐 굉장히 주부들로 하여금 호응을 받을 것이 너무나 자명할 것 같아요. 네네. 예전에 조그만한 타일들은 그 세라믹 타일 자체에서 오염이 되는 것이 아니고 줄눈을 세멘트로 넣으면서 그 세멘트가 그 물하고 만났을 적에는 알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칼리로 인해서 오염이 되는 백화현상이라 그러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동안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알루미늄 시트라는 것이 있었지만 그것은 이제 자외선에 의해서 탈색도 쉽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스크래치도 표면이 강하지 않아서 뭐 그 다음에 열에 의해서 수축팽창에 의해서 bending이 생긴다든가 이런 문제점이 생겼습니다. 근데 세라믹을 그렇게 습식으로 붙였던 거를 대형화해서 건식으로 함으로 인해서 일단 오염이 자유로워졌죠. 그 다음에 세라믹은 우선 염분에 강합니다. 그래서 송도에 요새 녹색기후기금을 유치한 그 건물만 하더라도 원래 알루미늄으로 돼 있었지만 그 바닷가에는 염분이 많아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실질적으로 세라믹밖에 없습니다. 우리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전자기기에도 50% 이상이 세라믹으로 쓸 만큼 무궁무진하죠. 그래서 그 세라믹이라는 게 원상복귀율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염이 됐다 치더라도 물에 의해서든 세제에 의해서 닦았을 때 원상복귀, 그러니까 표면에 손상이 없이 될 수 있는 조건이 어느 소재보다도 강하죠.
이렇게 뛰어난 성능을 보일 수 있는 것은 오랜 연구개발의 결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회사는 현재 30여 개의 특허를 출원한 상태이고 앞으로도 4-5개의 특허가 예정이 돼 있을 정도로 창조적인 기술 개발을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소비자들이 고민하는 유지 관리 부분에서도 세라믹 내 외장재는 월등한 성능을 보이는데요. 그래서 가이인터내셔날의 세라믹으로 지어진 500여 개의 흰 건물들이 여전히 건재함을 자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까지 세라믹의 세계를 잘 모르셨다면 이번 기회에 5만 가지의 색상이 준비되어 있는 본사 전시장을 찾아보시면 어떨까요?